3, 2, 1.
로켓 한 번 발사할 때마다 수십만 리터의 연료가 타오르고 어마어마한 비용이 허공으로 사라집니다. 우리는 늘 이런 불꽃과 굉음 속에서만 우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모든 폭발 없이 조용히 우주로 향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우주로 가는 가장 큰 장벽은 어쩌면 엄청난 비용이 드는 로켓 발사 그 자체일지도 모른다. 자, 오늘은 로켓을 쏘지 않고 우주로 여행하는 인류의 꿈, 현재 과학자들이 기술적으로 이미 가능하다고 밝힌 우주 엘리베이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엘리베이터가 아파트 꼭대기층을 넘어 우주까지 이어진다면 어떨까요? 과연 우리는 이 거대한 상상에 얼마나 가까이 와 있을까요? 우주 엘리베이터는 말 그대로 지구에서 우주까지 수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케이블을 연결하고 그 케이블을 따라 오르내리는 엘리베이터입니다. 마치 에베레스트 정상까지 올라가는 곤돌라처럼 우리는 편안하게 앉아서 지구 궤도에까지 진입할 수 있게 되죠. 사실 이 고민은 120년 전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러시아의 과학자 치올코프스키는 파리의 에펠탑을 보고 영감을 받아 우주에 닿는 거대한 탑을 상상했죠. 하지만 당시에는 그저 흥미로운 SF일 뿐이었습니다. 우주까지 닿는 케이블을 만들 소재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그 꿈의 소재가 드디어 발견되었습니다. 강철보다 100배 강하고 믿을 수 없을 만큼 가벼운 탄소 나노튜브와 그래핀. 인류는 이제 최초로 우주 엘리베이터를 실제로 논의할 수 있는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이런 발상이 필요한 걸까요? 바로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로켓은 엄청난 양의 연료를 소비하며 발사 비용이 천문학적입니다. 게다가 발사할 때마다 막대한 양의 온실가스가 배출되죠. 우주 엘리베이터가 있다면 이런 모든 문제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한번 건설하면 전기를 이용해 반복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 비용은 크게 줄고 환경오염도 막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초기 건설 비용은 상상조차 하기 힘들 겁니다. 하지만 한번 완성된다면 재사용이 불가능한 로켓 연료 대신 저렴한 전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로켓 발사 비용의 100분의 1 수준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로켓은 1kg의 화물을 궤도로 보내는데 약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이 들지만 우주 엘리베이터는 이 비용을 20만 원에서 30만 원 수준까지 줄일 수 있다는 연구 전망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꿈 같은 이야기는 이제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인류는 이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이미 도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주 엘리베이터 개발의 역사는 많은 실패와 도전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과거 스페이스워드 재단이 개최한 엘리베이터 2010 대회에서는 로봇이 케이블을 타고 올라가는 실험이 진행되었지만 그 누구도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우주 엘리베이터가 얼마나 거대한 기술적 난제인지 보여주는 사례였죠. 하지만 인류는 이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놀라운 성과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2018년 일본의 JAXA는 우주 공간에서 두 개의 소형 위성을 케이블로 연결한 뒤 작은 엘리베이터를 이동시키는 실험에 성공합니다. 우주 엘리베이터의 작동 가능성을 현실에서 증명한 최초의 사례였죠. 이에 용기를 얻은 일본의 건설회사 오바야시구미는 2050년까지 우주 엘리베이터를 건설하겠다는 구체적인 로드맵까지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케이블의 핵심 소재인 탄소 나노튜브의 대량 생산 기술을 개발하고 자기 부상 열차의 핵심 기술인 리니어 모터를 엘리베이터에 적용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즉 전기의 힘으로 열차를 밀어내듯 엘리베이터를 케이블 위에서 강력하게 부상시켜 올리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탄소 나노튜브를 넘어서는 새로운 재료와 설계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그래핀 슈퍼 라미네이트가 주목받고 있는데 단결정 그래핀을 겹겹이 쌓고 강하게 결합해 기존보다 훨씬 강하고 가벼운 케이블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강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과학자들은 만약 이 소재로 머리카락 한 올 두께의 케이블을 만든다면 자동차 수십 대를 매달아도 끊어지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강도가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구에서 정지 궤도까지 케이블을 늘어뜨리려면 길이가 무려 36,000km에 달합니다. 그 길이를 버티려면 지금까지 어떤 금속도 감당할 수 없는 장력이 필요했지만 나노튜브와 그래핀은 이 불가능해 보이는 무게를 견뎌낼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케이블 단면을 고도에 따라 지수적으로 키우는 exponential tether 설계가 제안되고 있습니다. 고도가 올라갈수록 장력이 커지기 때문에 단면을 지수적으로 늘려 모든 구간에서 같은 안전율을 유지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질량을 크게 줄여 총 케이블 무게와 비용을 낮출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발상은 건설 순서 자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보통은 지구에서 우주로 케이블을 세운다고 생각하지만 일부 과학자들은 우주에서 지구로 케이블을 내리는 방식이 훨씬 효율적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정지된 궤도의 위성에서 케이블을 내려 지구와 연결하고 반대편으로는 추를 달아 균형을 잡는 방식이죠. 이렇게 하면 지구 중력과 자전 속도를 동시에 견뎌야 하는 부담을 줄여 현실성 있는 설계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현실이 되려면 아직 넘어야 할 거대한 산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바로 코리올리 효과입니다. 코리올리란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생기는 힘을 말합니다. 마치 회전하는 원판 위에서 공을 던졌을 때 자기는 곧게 던졌다고 생각했음에도 옆으로 휘어버리는 것과 같은 현상입니다. 우주 엘리베이터도 똑같습니다. 지구는 지금도 자전하고 있기 때문에 케이블은 완전히 곧게 서지 못하고 옆으로 휘어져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케이블이 원심력으로 팽팽하게 잡아당겨지려면 지구 자전이 가장 빠른 곳, 바로 적도가 그 조건에 가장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주 엘리베이터는 반드시 적도에 세워야 한다는 것이 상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는 흥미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블 장력과 구조를 정밀하게 설계하면 꼭 적도가 아니더라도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온 것입니다. 즉 기상 조건이나 정치적 제약에 따라 지구 어느 위치에든 우주 엘리베이터를 세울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린 것이죠. 그렇다면 코리올리 효과 말고도 인류가 넘어야 할 난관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자, 두 번째 난관은 중력과의 싸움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상승하며 고도가 높아질수록 여러분의 몸은 서서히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마치 우주 유영을 하듯 몸이 공중에 붕 뜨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엘리베이터 내부에 인공중력 생성 장치를 설치하는 방법 등을 연구하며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난관은 산소와 우주 방사능의 위협입니다. 우주로 올라가면 대기가 희박해지고 강력한 우주 방사능에 노출됩니다. 엘리베이터는 단순한 승강기가 아니라 로켓의 캡슐처럼 완벽하게 밀폐된 생명유지 장치여야 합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이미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국제우주정거장처럼 재생 가능한 공기순환 시스템을 탑재하고 방사선 차폐 기술을 적용해 탑승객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소리 없는 공격자, 바로 우주 쓰레기와 운석입니다. 지구 궤도에는 셀 수 없이 많은 인공위성의 파편, 즉 우주 쓰레기들이 초속 수 킬로미터의 속도로 떠다니고 있습니다. 이 작은 조각들은 마치 총알처럼 거대한 케이블을 파괴할 수 있는 위협적인 존재가 되죠. 하지만 과학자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상에서는 고성능 레이더와 망원경을 이용해 우주 쓰레기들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만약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케이블을 타고 올라가는 승강기의 속도를 조절하거나 잠시 멈추도록 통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케이블 자체를 여러 개의 가닥으로 꼬아 만드는 다중구조로 설계하여 파편이 만약 한 가닥을 끊더라도 전체 구조에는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주 엘리베이터가 마주한 도전 과제는 끝이 없습니다. 자, 지상부와 저고도 케이블은 강풍과 번개 등 지구의 격렬한 날씨를 견뎌야 합니다. 또한 승강기를 우주까지 움직일 막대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공급하는 방법도 필요합니다.
이처럼 해결해야 할 난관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인류가 이 모든 문제를 하나하나 극복해낸다면 그땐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미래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는 이 거대한 꿈이 가져올 놀라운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 엘리베이터가 완성된다면 그 엘리베이터 끝 지점에는 거대한 우주 정거장이 세워질 것입니다. 그곳은 지구를 내려다보며 달과 화성으로 향하는 탐사선이 출발하는 새로운 우주 항구가 되겠죠. 지금처럼 우주선을 폭발적인 불꽃과 굉음으로 쏘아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중력과 대기 저항을 모두 벗어난 궤도 정거장에서 곧바로 탐사선이 출발하게 될 테니까요. 그렇게 되면 우주여행은 소수 특권층의 전유물이 아니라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일상이 됩니다. 우주 정거장 건설은 훨씬 쉬워지고 달과 화성으로 향하는 임무도 훨씬 저렴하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우주 엘리베이터는 지구에만 머물 필요가 없다고요. 특히 지구와 달 사이에는 라그랑주 포인트라는 특별한 지점이 있습니다. 지구와 달의 중력이 절묘하게 균형을 이루어 물체가 마치 공중에 매달리듯 안정적으로 떠 있을 수 있는 지점입니다. 바로 이곳을 활용한 아이디어가 스페이스 라인입니다. 지구에서 바로 달까지 케이블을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달에서 라그랑주 포인트까지 케이블을 늘어뜨리는 방식입니다. 지구보다 중력이 약한 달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케이블 길이는 훨씬 짧아지고 재료의 부담도 크게 줄어듭니다. 즉 지구보다 훨씬 현실적으로 빠르게 실현 가능한 우주 엘리베이터 개념인 것이죠. 결국 우주 엘리베이터는 단순한 수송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가 지구라는 행성에만 머무르지 않고 본격적으로 우주 문명으로 나아가는 선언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세대가 살아있는 동안 이 거대한 구조물이 우주를 향해 뻗어 올라가는 장면을 직접 보게 될까요? 우주 엘리베이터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인류는 과연 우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는가? 자, 그 답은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길을 상상하는 순간부터 인류의 미래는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여기는 내 안의 우주, 우주와 과학을 가장 가까이에서 만나는 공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신다면 우리는 더 많은 별들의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